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은 리치입니다. 오늘은 5월 셋째 주 정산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남은 정산금 저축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다음 주 5월 넷째 주 예산까지 짜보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정산을 먼저 해줄게요. 이번 주는 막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는데 약간 예산에서 제가 미스를 했던 게 있어요. 잘못 생각했던 게 있는데 <laughs> 우선은 식비에서는 25,000원 남았습니다. 25,000원 남았고, 그리고 외식 배달은 이번 주는 아무것도 안 시켰어요. 25,000원 찍어주고, 아이고, 아무것도 안 시켜서 30,000원 그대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아가 거에서는 저 얘기가 이제 곧 있으면 50일이거든요. 50일을 제가 뭐 따로 스튜디오 가서 사진을 찍지는 않고 제가 집에서 셀프 촬영을 해주려고 그 애기 이제 50일 셀프 촬영을 위해서 이벤트 의상 같은 거를 제가 대여를 했어요. 그래서 대여비가 나가서 6,000원 남았습니다. 이쁜 거 진짜 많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냥이들 거에서는 이번 주는 아무것도 안 썼어요. 뭐 약 먹이는 거 약값이랑 사료랑 간식은 저번에 사실 거의 다 사놔가지고 이번 주는 아무것도 안 들었고, 그리고 생필품에 애초에 예산을 짤 때 이번 주는 아무것도 없을 줄 알고 제가 예산 측정을 안 해줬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오류가 났는데 <laughs> 잘못 생각했는데 제가 일단은 없고, 제 용돈에서는 제가 버블티를 한 잔 사 먹어서 16,000원이 남았습니다. 요건 현금이라 따로 이렇게 해줄게요. 16,000원. 그리고 요 예비비가 10,000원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생필품에 제가 쓰게 된 거예요. 과탄산소다도 하나 사고, 그리고 이제 폼 롤러를 하나 샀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좀 예상하지 못한 지출이긴 했는데 그 두 개가 생필품에서 나가다 보니까 제가 예산 측정을 안 해줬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예비비에서 썼는데 과탄산소다랑 폼 롤러 두 개를 합치니까 예비비가 원래 10,000원이었는데 당연히 이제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얼마가 남았냐면, 얼마가 남은 게 아니라 얼마가 이제 초과를 했냐면 16,800원을 쓰게 돼서 6,800원이 초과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다음 주 <laughs> 생필품 예산에서 요만큼을 아예 빼가지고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초과를 <laughs> 해버렸다는 거. 예측을 항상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생필품에 예산 책정을 해줬어야 되는데 제가 그걸 못했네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6,800원은 초과된 거, 그래서 요렇게 끝났습니다. 정산이 요렇게 끝났고, 그래도 일주일 예산이 20만 원이었는데 97,000원 남았으니까 나름 선방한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러면 요거 남은 거 저축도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한번 저축을 해보면 지금 보니까 페이크머니가 81,000원이 남았고 현금은 16,000원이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 롱텀부터 먼저 해주면, 롱텀 저축은 다액저축이기도 해서 여기에는 제가 주로 이제 페이크머니로 계좌에다가 파킹통장에 요거만큼 저축해주는 그런 걸로 쓰니까 요거에다 먼저 하면 세금이랑 그런 데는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우선은 부모님 거에 조금 넣을게요. 부모님 거에 2만원 넣겠습니다. 2만원 넣고 이렇게 빼기 하고, 이건 빨갛게 칠해줄게요. 이렇게 부모님 섹션에 2만원 넣어주고, 그리고 냥이들 거에도 5만원이 남았으니까 2만원 넣어줄게요. 잠시만요. 냥이들 거에도 2만원 저축해주고, 항상 이렇게 저축을 할 때 어디다 저축해야 되는지 그거를 항상 되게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돈이 아직은 제가 저축 바인더가 많지가 않으니까 딱 맞게, 금액이 딱 맞게 저축하기도 생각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laughs> 선택지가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냥이들 거에도 2만원 저축해주고, 그리고 여행 휴가에 3만원. 3만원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행휴가에 많이 넣어줄게요. 그래서 여행휴가 3만원 넣어주면 지금 합쳐서 5만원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5만원짜리로 바꿔가지고 넣어줄게요. 제가 페이크머니 만원짜리가 조금 부족해서 잠시만요. 이렇게 5만원짜리 바꿔서 넣어주고 저축해주고, 여기도 3개. 아이고, 더하는 게 아니고 빼는 건데 잠시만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벤트에 하나가 5,000원이니까 요 이벤트 2개 일단 넣어줄게요. 1,000원이 있는데 이게 되게 애매하네요. 제가 1,000원짜리 하는 게 지금 없어가지고 페이크머니 저축할 만한 데가 없어서 일단 10,000원 빼주고 2개 체크해주겠습니다. 그럼 요거 1,000원이 되게 애매하게 남는데 얘는 그냥 다음 주 예산으로 빼줄게요. 다음 주 예산으로. 좀 초과한 부분도 조금 있고 하니까 다음 주 예산으로 빼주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빼주고, 그럼 16,000원이 남았죠? 요거는 우선은 여기 숏텀 저축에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어디다가 해야 될까요? 건강 4개, 섹션이 4개밖에 없어가지고 그러면 여기 의류 패션에 먼저 넣어줄게요. 의류 패션에 5,000원 저축해주고 하나 칠해줄게요. 5,000원 빼주고. 그리고 나머지는 당분간 사실 문화 도서 같은 거는 뭐를 할 일이 별로 없지 않을까, 애기 때문에. <laughs> 어디 나가기도 애매하고 공연 보러 가기도 애매하고, 여기 말고 제가 saving box에 저축을 해줄게요. 남은 거는 전부 saving box로 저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11,000원 남았으니까 그냥 이거 한꺼번에 11번에다가 저축을 할게요. 이렇게 같이 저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고, 여기에도 표시해줄게요.
짠! 이렇게 저축은 다 끝냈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 예산까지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주일 예산 바인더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미리 예산은 짰는데 잠시만요. 먼저 한 달 예산에 일주일 예산을 미리 빼놨었거든요. 그거 먼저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이번 주 예산도 20만 원으로 정했어요. 그래서 아마 일단은 한 달을 5주로 나누고 한 주 예산은 20만 원씩 해서 한 달 총 예산을 100만 원 요렇게 생각해서 우선은 계속 예산을 짜줄 것 같거든요. 어떻게 나중에 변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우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거 먼저 일주일 바인더에 정리해서 넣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식비에 7만원, 식비에 7만원 넣어줄게요. 그리고 외식 배달에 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3만원. 그리고 아가에 5만원, 냥이들 거에 10,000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생필품에 원래 이제 10,000원인데 제가 여기에서 요 6,800원 초과한 부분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3,200원을 그럼 넣어줘야 되는데 동전은 제가 그냥 동전 부분은 빼고 요렇게 3,000원, 요 3,000원만 생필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 용돈에 20,000원. 이렇게. 그리고 예비비에 10,000원. 요렇게 해서 일주일 예산 총 20만 원. 아, 계산기를 했어야 되는데 계산기를 계속 못했네요. 얼른 한번 써보면 식비에 요렇게 20만 원. 20만 원으로 다음 주 5월 넷째 주도 일주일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일주일 한번 열심히 살아보고, 아이고, <laughs> 일주일 열심히 살아보고 다음 주 정산하고 저축하고 요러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